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어진 부품에 대한 동작의 이해, 그리고 이 부품의 외형을 가지고 구분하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해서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 가지 회로에서 가장 공통적이고 기본적이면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릴레이라고 하는 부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릴레이라는 부품을 이제 오늘 디밍 회로에서는 두 개의 릴레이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회로도에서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릴레이라고 하는 부품은 어떤 부품이냐 하면은 바로 릴레이 안에는 코일이 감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일이 감겨져 있고 이 코일에 우리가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코일에서 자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저 자력이라는 것은 쉽게 코일이 자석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자력에 의해서 안에 들어있는 스위치의 접점을 바꾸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릴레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릴레이에는 스위치가 지금 우리가 오늘 사용하고자 하는 릴레이는 안에 스위치가 두 개가 들어져 있는 겁니다. 두 개의 스위치가 들어있고 두 개의 스위치와 코일이 들어있는 릴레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스위치에서 우리 스위치 단자별로 이름이 주어지죠. 그래서 요 스위치 단자 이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COM이라고 해서 COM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Common의 약자입니다. Common 하게 되면 우리말로 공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의미는 요 스위치가 동작할 때 요 단자는 항상 여기든 여기든 항상 공통으로 연결되어 있다 라고 해서 우리가 COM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요 스위치 단자 부분은 이제 COM하고 연결이 되어 있죠. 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은 릴레이가 동작하지 않았을 때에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 단자 이름을 릴레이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normal N, normal의 약자로 N을 쓰고 있습니다. 그죠? 정상적인 상태, 즉 동작하지 않은 상태에서 연결이 되어 있다. close, 닫혀 있다 라고 해서 NC다 라고 불러지고, 자, 요 단자는 릴레이가 동작하지 않게 되면 열려 있죠. 그래서 normal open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NC, NO, COM 해서, 그래서 릴레이의 스위치는 크게 단자가 3개입니다. COM, NC, NO 이렇게 3개의 단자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회로도의 도면에서 점선이 이렇게 되어 있죠. 요 점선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요 릴레이가 동작을 할 때 요 스위치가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즉 릴레이가 동작을 하게 되면 스위치가 요 점선에 따라서 움직여서 이런 식으로 위치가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즉 릴레이가 동작을 하게 되면 COM하고 우리가 연결되어 있지 않았다는 단자를 우리가 NO라 그랬죠. 그래서 그렇지, NO. 그래서 릴레이가 동작하지 않으면은 COM하고 NC하고 연결이 되는 거고, 그리고 릴레이가 동작하면은 COM하고 NO가 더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그림이 실제 우리가 사용해야 될 릴레이가 되는데, 자, 여러분들 잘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겠지만은 단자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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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의 간격이 넓죠. 그래서 넓은 쪽에 맨 안쪽의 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코일 부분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이 여기 두 개의 단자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왼쪽에 단자가 3개, 오른쪽에 3개가 있죠. 이게 바로 즉 요 부분이 여기 스위치고 요 부분이 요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즉 좌우로 분리돼서 스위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그래서 한쪽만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은, 자, 릴레이 코일과 가까이 있는 부분이 바로 COM 단자 부분이 되는 거고, COM 단자 바로 옆에가 NO, 그리고 멀리 있는 것이 N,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것이 NC, 멀리 있는 것이 NO 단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OM, NC, NO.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부품을 배치를 하고 회로도를 보면서 우리가 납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 NC하고 NO가 위치가 바뀌어서 제대로 반대로 동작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맨 안쪽 밑에 그 안쪽은 뭐 코일, 그리고 이쪽은 COM, 그 다음에 NC, NO다 라고 하는 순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나중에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주어지는 부품 중에 하나가 IC 소켓입니다. 제가 IC 소켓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반도체를 된 IC는 고장이 잘 납니다. 그리고 고장이 나도 표시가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회로를 할 때 IC를 그냥 바로 납땜을 하게 되면은 문제가 생겼을 때 또 IC는 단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단자들을 제거하고 IC를 기판에서 제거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완전히 완성된 회로가 아닌 경우에는 우리가 실험실에서 작업을 할 때는 이와 같이 생긴 소켓을 대신 IC 대신에 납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다가 IC를 이 소켓에 꼽는 거죠. 그랬을 때 IC가 문제가 되면은 납땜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소켓에 꽂혀 있는 IC만 제거해서 바꾸면 쉽게 작업이 되겠죠. 그런 이유에서 사용해서 우리가 IC 소켓이라고 하는데, 우리 여기 회로에서는 IC도 없는데 왜 쓰냐 하면은 바로 요 릴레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릴레이도 우리가 단자가 많기 때문에 이런 단자 릴레이가 만약에 잘못했을 경우에 우리가 릴레이를 제거하려면 많은 부분에 납땜되어 있는, 여기 같은 총 8군데에 납땜이 되어 있는데 이 8군데의 납땜을 다 제거한다는 게 쉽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고려를 해서 고려를 하고, 그리고 이 릴레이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고가다 보니까 나중에 재활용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릴레이 소켓을 이제 IC 소켓을 사용을 해서 여기에 릴레이를 꽂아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주는 IC 소켓은 한쪽 면이 8개, 8개에서 총 16핀이 다리가 나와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 16핀을 그대로 다 납땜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보다시피 IC 단자가, 자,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간격이 넓죠. 자, 이걸 보고 아, 납땜 작업할 때 아, 이쪽은 코일이고 이쪽은 COM 단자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중간에 다 두 개 다 납땜이 되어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때 헷갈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납땜을 할 때는 예를 들어서 지금 그대로 하게 되면은 요 부분 요렇게 해서 요 부분이 코일, 요 부분은 COM, 그리고 요 부분은 N, C, 요 부분은 NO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 모든 부분을 납땜을 하게 되면은 이 COM, 코일, COM, NC, NO를 우리가 인식하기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IC 뒷부분의 단자를 우리가 니퍼를 가지고 잘라내면 납땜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꽂혀 있던 이런 핀 단자를 실제 릴레이 단자가 아닌 곳은 다 뽑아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좋냐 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잘라내는 게 작업 속도는 빨라요. 니퍼를 타닥타닥 자르면은 뭐 쉽게 작업이 되는데 거기에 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부품을 나눠주고 나서는 그 다음에 어떤 내가 실수에 의해서 부품이 손상되면 다시 그 부품을 나눠주지는 않습니다. 내 실수에 의해서.
그런데 여기서 단자를 자르다 보게 되면은 실수로 정신을, 그러니까 뭐 집중을 잠깐 놓게 되면은 실수로 자르면 안 되는 단자를 자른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아주 이제 그때는 잘랐기 때문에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없다는 그런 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는 자른 건 권하지 않고 이렇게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잘못 뽑아냈을 땐 다시 집어넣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잘라내게 되면 다시 원상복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단자를 뽑아내는, 그래서 끝부분에 우리가 회로 제작 부분에서 제가 이 단자를 뽑아내는 부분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select 스위치라고 하는 새로운 이제 스위치가 이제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부분에서 실질적으로는 여기에 사실 다리가 하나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 select 스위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요걸 좀 그림을 따로 그려서 설명을 하면은 크게 단자가 이런 식으로 8개, 릴레이처럼 8개의 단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단자를 예를 들어서 1번 단자, 2번 단자, 3번 단자, 4번 단자다 라고 하게 되면은 실제 스위치에서는 이게 3, 1, 여기에 단자가 하나 더 있는 거죠. 2, 4가 이렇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가 이제 우리가 앞에서 슬라이드처럼 스위치처럼 생겼는데, 이 슬라이드 스위치라고 하면은 우리가 좌측 또는 우측으로 밀면 끝까지 갑니다. 그런데 이 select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좌측 우측으로 가지만 가운데 부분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여기 있기도 하고 여기, 여기, 즉 세 군데의 위치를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위치를 할 수 있게 되면 우리가 좌우 가운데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select 스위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1, 2, 3, 4 이렇게 좌측에 하나 있고 우측에 하나 있고 좌측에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이런 식으로 좌측 우측으로 나눠지는데, 요건 좌측과 우측은 독립되어 있다. 즉 좌측에 스위치 하나, 우측에 스위치, 릴레이도 보면은 이쪽에 스위치 하나, 이쪽에 스위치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스위치 하나, 이렇게 좌우로 스위치가 있듯이 이 스위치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즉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그런데 우리가 여기 주어진 회로에서 보게 되면은 스위치 필요한 게 중간에 공통적인 단자, 컴 단자가 필요하고 가운데 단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강제적으로 잘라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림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요거하고 요거는 간격이 넓죠. 그래서 요 스위치 부분을 아예 물리적으로 잘라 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요 간격들이 일정하게 이렇게 보시는 그림처럼 요 간격, 요 간격, 요 간격이 똑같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 예를 들어 1, 2, 3 그러면은 여기서 3이 되는 거고 1이 되는 거고 2가 되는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스위치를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푸시 버튼 스위치인데, 푸시 버튼 스위치의 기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긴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푸시 버튼의 단자가 여기는 두 개죠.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단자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개. 단자가 네 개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럼 이 스위치가 도대체 단자가 네 개가 어떻게 되어 있냐를 보면은, 자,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요 단자하고 요 단자는 거리가 멀죠. 그런데 요 단자하고 요 단자는 좁죠. 그래서 요 단자 먼 거리끼리는 내부적으로 스위치 내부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위치를 사용할 때는 요 단자와 요 단자를 대각으로, 물론 이렇게 사용해도 됩니다만 이럴 때 넓은 쪽이냐 좁은 쪽에서 같은 방향이 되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그래서 요 스위치를 푸시 버튼 스위치를 사용할 때 항상 대각으로만 사용을 하는 게, 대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실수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푸시 버튼 스위치는 대각으로 사용한다. 그럼 사용하지 않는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일부 학생들 같은 경우는 헷갈린다라고 잘라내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 앞에 주의사항에서 모든 부분은 납땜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잘라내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잘라내지 말고 납땜 작업은 하되 사용은 대각으로 한다 하게 되면, 대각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는 거죠. 즉 여기하고 여기 스위치 두 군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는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스위치로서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스위치로, 이 부분을 이 단자로 사용을 하게 되면 회로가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겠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대각으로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다이오드. 그래서 다이오드의 기호는 요 기호죠. 그래서 다이오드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anode, cathode. 그래서 요 바가 있는 부분은 우리가 cathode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바가 있는 부분이 바로 뭡니까? 다이오드에서 요 흰 줄이 있죠. 요 흰 줄, 요 부분이 바로 cathode가 되겠죠. 따라서 이쪽이 cathode, 이쪽이 anode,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이오드는 반드시 anode에서 cathode 쪽으로만 전류가 흐르고 cathode에서 anode 쪽으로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것이 우리가 다이오드의 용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방향이 반대로 되게 되면은 이 회로가 동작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LED는 Light Emitter Diode. 이것도 다이오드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안에 모양은 다이오드죠. 그런데 Light Emitter, 그 빛을 방출한다라는 의미로 요 기호 부분이 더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이오드처럼 동작해서 이쪽으로는 전류가 흐르고 반대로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 즉 anode에서 cathode로 전류가 흐를 때 여기에서 빛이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 설명을 드리면은 anode와 cathode가 이제 어디가 anode가 어디가 cathode인가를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는 방법은 우리가 전류의 흐르는 방향하고 이름이 anode, cathode 알파벳 순으로 봤을 때 A, K 어떤 게 빠르죠? A가 빠르죠. 그래서 그런 순으로, 즉 알파벳 순서하고 전류의 방향하고 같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anode, cathode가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anode는 그 동작을 할 때 뭐 플러스, cathode는 마이너스. 그건 이유는 모든 전류는 어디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anode의 플러스를 cathode의 마이너스를 연결을 했을 때 동작하고 그 반대인 경우에 동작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LED인 경우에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이오드는 이와 같이 cathode 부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LED는 외관상 표시가 안 되어 있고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요 부분 보면 단자의 길이가 어때요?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단자가 긴 쪽은 다른 회로도 마찬가지, 다른 부품도 이런 단자의 길이가 차이가 나는 부품이 있습니다. 그런 부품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단자의 길이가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면 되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단자를 누군가가 똑같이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그러면은 어디가 플러스고 어디가 마이너스지 헷갈릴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 또 한 가지 찾아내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자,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화면을 좀 요 부분만 확대해서 잘 집중해서 이제 볼 필요성이 있게 되는데, 그러니까 보면은 위쪽 부분은 약간 넓고 아래쪽 부분은 좁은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이 좁은 부분이 플러스, 저 위쪽은 면적이 좀 여기에 부분 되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보면은 넓습니다. 그쪽이 마이너스, 이렇게 뭐 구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여러분들은 이제 저는 그거보다는 여러분들 나중에 시험 칠 때 테스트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다음 시간에 조명계통 회로를 할 때 여러분들 했지만은 트랜지스터의 에미터 베이스 컬렉터 단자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테스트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테스트기를 이용을 해서 LED의 플러스 부분과 마이너스 부분을 찾아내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다이오드라든가 LED와 같은 반도체 부품의 경우에는 반드시 부품을 받게 되면 동작 이상 유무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확인 작업을 할 때 요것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확인 과정이 필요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저항 그리고 램프, 뭐 이거는 뭐 크게 설명을 안 드려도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막는 거고, 램프는 동작을 표시하기 위해서 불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일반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는 램프는 24V의 전압을 인가했을 때 아주 가장 밝게 빛이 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회로에서의 저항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 회로 다 이제 저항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330 또는 305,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335옴이 되는데 330 또는 305옴의 저항을 일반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좀 제가 보기에는 좀 너무 작은 저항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할 때는 895옴 저항, 895옴 저항을 사용한 것을 가지고 회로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모든 부품의 동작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기 전에 제일 처음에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감독관님이 시험지를 나눠주고 나서 그 다음에 부품도 같이 이제 나눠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부품을 나누어 주고 나서 감독관님께서 부품의 동작 상태, 또 부품을 점검하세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각각의 부품, 여기서 우리가 오늘은 디밍 회로를 위해서는 지금 릴레이, select 스위치, IC 소켓, 푸시 버튼, 그리고 다이오드, LED, 저항, 램프 총 8가지의 부품을 받아서 하게 됩니다. 이때 부품이 물론 이 8가지 외에도 뭐 트랜지스터도 같이 나눠줍니다. 이거는 나눠주는 이유는 부품을 나누어 줄 때는 총 우리가 회로에서 세 가지 회로를 한다 그랬죠. 그 세 가지 회로에서 다 쓸 수 있는 모든 부품을 다 나눠줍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가 디밍 회로에서 필요한 이 8가지만 선택을 합니다. 자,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 하면은 이 주어진 부품이 정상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감독관님이 부품을 점검하세요 라고 했을 때 이상 유무가 발생하면은 감독관님한테 이게 이상합니다 라고 하면은 교체를 해줍니다. 하지만 자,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세요 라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부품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부품을 교체해 주지 않습니다. 그때는 부품이 잘못되면 어떻게 하냐, 그럼 뭐 작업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품을 접수를 하게 되면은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 릴레이, select 스위치, 푸시 버튼 스위치의 경우에는 고장이 나 있을 확률은 거의 0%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IC 소켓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앞에 1, 2, 3, 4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문제가 없다 라고 해도 뭐 과언은 아닙니다. 문제 뭐 진짜 뭐 재수가 없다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거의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다이오드, 그리고 LED, 그리고 램프입니다. 그래서 다이오드와 LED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 테스터기를 멀티미터를 이제 준비를 해서 가게 될 텐데, 그때 그런 멀티미터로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램프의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테스터기를 이용을 해서 이 램프 요 안에 유리 구슬 안에 이게 필라멘트가 잘 충격에 매우 약합니다. 충격에 의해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램프 양단의 저항을 측정하고 그리고 다이오드와 LED 양단의 저항을 측정을 해서 순방향과 역방향에 따라서 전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를 검토를 해서 이상 유무를 반드시 판단을 해서 작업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